대형 미니 치과네.
그러니까요.
오.
그치.
얘, 어머, 어머, 어머.
꼼꼼히 잘 바른다.
아, 저렇게 꼼꼼히.
이게 스트랩제가 있었어요. 굉장히 편하게 싹 벗겨서 딱 붙이는 거.
응, 응.
근데 그거를 제가 써보니까 굴곡에 약하더라고.
없어요?
근데 얘같이 생긴 아이는 이게 구석구석 바를 수밖에 없게 생겼잖아요.
응.
그러니까 놓치는 부분이 없는 거지.
되게 편하다. 브러쉬 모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바르기가 너무 좋아.
바르면 돼. 이제 한다, 한다. 이제 한다, 한다.
아, go to UFC.
로키다, 로키.
이러면.
진짜 리뷰 요정이다.
리뷰 요정.
이거 진짜 입 벌리기 쉽지 않은데.
오, 오, 오,
쟤 귀여워. 쟤 귀여워. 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보면 쿠라니가 입에 물고 있을 때 여기 이 마우스피스를 보시면은 이 모양에 따라서 왠지 누구는 맞고 안 맞고 이런 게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워낙 구조 자체가 인체공학적으로 그래서 뭐 치열이 고르지 않다거나 아니면 입이 좀 크거나 작거나 상관없이 일단 이에 끼면 딱 맞을 수 있게 장착이 아주 쉽게 될 수 있도록 <laughs> 잘 되어 있고요.
네.
시험 모델 같아 정말.
그러니까 쿠라니.
<laughs> 되어 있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물고만 있어도 입꼬리가 올라가는 교정 효과도 있대요. 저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오, 완전 뜻밖의 이득인데?
아니, 그 정말 사실이 그러니까.
입꼬리만 이렇게 올라가도 이렇게 인상이 한결 밝아 보이잖아요. 좋은 효과인데?
맞아요. 근데 저도 집에서 나름 정말 미백제 다 써봤다고 써봤거든요. 이렇게 닦는 거, 붙이는 거, 무는 거 써봤는데 이 LED 광선이 그래도 고루고루 하얗게 해주는 데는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닦는 거, 붙이는 거.
이 LED가 무슨 역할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푸른빛이 나오잖아요.
응.
근데 이 마우스피스 안에 한 10개 정도의 LED 가시광선이 들어가 있어요. 골고루 나오도록 제작이 되어 있는데 blue LED. 이게 지금 의료용으로 이제 사용이 되고 입냄새 제거에다가 잇몸 질환을 잡는 데도 효과가 있대요.
이거 뭐야.
입꼬리 올리고 잇몸 질환까지 잡으니까.
물어야겠네. 잇몸 질환에서 확 왔네
그쵸?
이거
그냥.
그쵸.
괜찮네.
똑똑하죠?
휴대하기도 편하고.
그러니까.